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거 레트로 미니백입니다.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가방인데요. 요 미니백이 요런 거 많이들 들고 다니시죠? 요거 제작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게 손잡이형하고 어깨끈형이 두 개 가지가 있는데, 손잡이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요렇게 엣지코트를 먼저 발라주신 다음에 개고리 걸고 요 구멍에 맞춰서 요렇게 구멍 두 개 요렇게 접으시고요. 끼우시고, 이거는 그냥 한번 보시면 슬쩍 보셔도 아실 겁니다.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가시미를 끼운 다음에 긴 거를 끼우시고 그 위에다가 덮고 가시미 도구로 때려 가지고 고정하면 되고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시면 돼요. 어깨끈은 뭐 저희들 양면 가죽에는 항상 똑같이 적용되는 거니까 앞에 설명되어 있는데 한번 보시면 엣지코트를 일단 다 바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버클 가죽을 걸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짧은 거, 길이 두 개가 있는 짧은 게 있습니다. 짧은 거를 먼저 그으시고 요걸 요렇게 제끼고요. 이걸 반대편으로 가운데 걸림쇠를 이렇게 딱 그으시고 반대편으로 돌리세요. 이 가죽을. 그런 다음에 요 사이에 넣고 바느질 같이 연결해서 바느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쪽은 구멍을 3mm 간격으로 적당하게 뚫으신 다음에 이렇게 걸면 되고요. 반대편은 개고리 먼저 걸어 주신 다음에 여기 한 서너 땀 목탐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목탐 양쪽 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나머지 이제 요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너무 간단해서 뭐 설명드릴 것도 없는데 그래도 한번 설명드려야 되니까, 일단 여기 목타 두 개 엣지코트를 먼저 바르신 다음에 앞부분하고 다 엣지코트를 바르신 다음에 목타 부분 두 줄을 목타 되는데 연결해서 바느질을 합니다. 해가지고 한 덩어리를 만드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버클 버클 있죠. 예. 이걸 명칭이 여기에 사시꼬미라고 합니다. 사시꼬미를 끼우신 다음에 요 엣지코트를 발라야 됩니다. 끼우고 여기 발을 이렇게 고정한 다음에 요 목타 자리에 요 목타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거냐가 조심스러운데, 요는 이쪽에 반대편으로 이쪽에 긴 쪽을 이쪽으로 왼쪽으로, 짧은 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붙여주셔야 됩니다. 이게 반대편에 해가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관건은 옆판입니다. 옆판인데 이 옆판은 이 옆판 띠하고 옆판이 있습니다. 옆판에 먼저 본드를 가쪽으로 목타 바깥쪽 안쪽으로 목타 안쪽으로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목타 안쪽으로 본드로 발라주세요. 얇게 펴가 발라야 됩니다. 얇게 펴가 발라주시고, 예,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얇게 펴가 발라주세요. 얇게 펴가 발라주시고 마른 다음 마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작업하는 이 완성도는 일단 떠나서 작업하는 순서를 가르쳐 드릴게요. 저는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좀 말려야 되죠. 말린 다음에 이건 몇 번 했었습니다. 그동안. 이거 바깥쪽이죠. 이거 바깥쪽입니다. 바깥쪽을 서로 본드 칠한 다음에 이렇게 붙입니다. 그리고 이쪽 끝을 붙인 다음에 가운데 센터 부분은 한쪽에 치우치지 않도록 센터 부분을 맞춰서 이렇게 붙입니다. 자, 이렇게 붙인 다음에 바느질을 쭉 해주세요. 바느질을 해주시고, 자, 이 옆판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붙으면 됩니다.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 본드 발라주시고요. 옆에 본드 발라주세요.